자, 지금 여기는 이제 소래포구역입니다. 소래포구 1번 출구인데, 1번 출구 쪽은 이 아파트하고 주상복합들이 있는 곳이고요. 거기에 이렇게 상가가 있는 곳이고요. 2번 출구 쪽은 이제 그 유명한 소래포구 어시장이 있고요. 뭐 젓갈이나 새우젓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 지금 여기는 주상복합이네요. 주상복합인데 그 주상복합의 1층, 2층 상가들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소래포구역 1번 출구 쪽 아파트 이 주상복합 그리고 상가들이 있는 곳입니다. 이 수인선이 개통이 되는 시점이 여기가 2012년이었는데 비즈니스 호텔하고 상가들을 엄청나게 짓고 분양했습니다. 지금 이 1번 출구 말고 2번 출구 쪽도, 그래서 거기도 한번 분양형 상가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소래포구역 1번 출구를 다시 들어가서 2번 출구 쪽으로 어시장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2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상가 건물들이 있습니다. 파크 마린 호텔, 그리고 저기 라마다 호텔 있고, 이 어시장 쪽에 사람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소래포구 종합 어시장, 이런 데서 먹는 게 분위기 있죠, 사실은. 살짝 안에 한번 들어가서 가볼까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회 한 접시 소주하고 해야 되겠죠. 바닷가만 이런 데가 많이 있죠. 소래포구 역에서 점점 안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소래포구 재래 어시장입니다. 그 유명한. 자, 오랜만에 이런 어시장 분위기를 한번 느껴봅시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모든 박스 10,000원에 보셔야 돼요. 10,000원.
원조 재래 어시장입니다. 원조. <laughs> 젓갈들하고 새우젓. 와.
새우, 꽃게. 넓지는 않은데 정신이 없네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놀러와도 휴일날 가족들하고 놀러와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와서 젓갈도 사가시고 회도 사가시고. 자, 여기는 소래포구 재래어시장입니다. 소래포구 재래어시장. 여기는 전철이 교통이 좋아지면 유동인구는 더 올 수 있는 곳이죠. 자기만의 아이템, 테마가 확실하게 있으니까요. 역사도 오래됐고. 자, 이번에 여기가 소래철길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는 소래철길인데, 예. 아, 그래요? 1937년부터 95년까지, 지금부터 25년 전까지 수인선이 운행이 되는데, 이 수인선은 협궤철도입니다. 협궤철도. 바다 보이고 저쪽이 아파트가 있는데 월곶 쪽이고 배곧 신도시 쪽입니다. 아, 저렇게 2016년 어우, 현대에 맞게 바꿨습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철길 요거 저 보이시죠? 막 아까는 제가 수인선, 수인분당선. 이쪽 보이는 데는 소래포구역 쪽, 여기는 소래포구역 쪽, 이쪽은 월곶역 쪽. 수인선을 지금 답사를 계속 역마다 다니고 있습니다. 인천역에서부터 수원역까지 역의 개수는 27개입니다. 근데 새롭게 전철역이 생기고 경전철역이 생기는 GTX가 생기는 곳들 위주로 과연 상권이 어떻게 형성되고 또 어떻게 변할까, 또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일정 부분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준을 잡을 수 있는 정도의 내용은 제가 전달할 자신이 있습니다. 자, 월곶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월곶 쪽이 많이 약합니다. 소래포구가 너무 가깝게 강력한 경쟁 상대가 있어서, 저기 맞은편이 소래포구역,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쪽은 월곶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도 바닷가 쪽으로 횟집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모텔이 정말 많은 곳입니다. 모텔이. 근데 상대적으로 저 소래포구는 어시장이 있고 훨씬 많은 유동인구가 그쪽으로 가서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업종 테마가 완전히 특화되어 있어서.